앞으로 빨리 가, 오빵. 저 오페라 하우스다.
아까도 노란색 아니고.
일어나. 빨리 와. 저기 있다. 이거 주차 안 사나. 여기다 돈 내는 거야, 주차비. 봤어?
응.
오빠 어딨어? 아빠랑 오빠한테 가자, 은솔아. 은솔아, 일어나. 일어나. 은솔아. 그러니까 다치지. 어? 하지마, 권은솔. 왜 저래? 내려와, 위험해. 아이, 그렇게 뛰는 거는 관절에 너 진짜 안 좋아. 빨리 나와.
여기 있습니다.
조심!
가족 사진 저희가 찍어드릴게요.
아이, 진짜.
내가 아까 말했잖아.
이쪽을 보고 안 되죠.